김건희 영부인 2023년 계묘년 사주팔자를 보겠습니다. 김건희는 대한민국의 영부인이다. 출생은 1972년 9월 2일 경기도 양평군, 학력은 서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국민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배우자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2022년부터 재임, 국적은 대한민국. 사주로 보겠습니다. 양력은 1972년 9월 2일 김건희 영부인 52세, 음력으로 1972년 7월 25일 GT입니다. 임자연의 무신월의 병신일, 대운수 8, 정미, 병오, 을사, 갑진, 계묘, 임인, 신축, 경자, 기해, 무술 대운입니다. 병신일주가 GT의 원숭이 달에 원숭이 날이요. 이 병화가 가을 편재 큰 재물이 있는 달에 태어났어요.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시력도 나쁘고 하니까 이 사주는 목화가 용신입니다. 근데 대운이 초년부터 67세까지 목화 대운이 들어왔어요. 이 사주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 월주의 부모 자리에 무신월이에요. 아버지가 식신, 어머니가 편재, 식신이 편재를 생각하고 있어서 식신생재돼가지고 부자 사주입니다. 정형적인 부자 사주고, 일지도 편재이고 내 남편이 큰 재물을 만지죠. 그리고 조상자리 임자월은 편관, 정관, 약간 간살혼잡 됐는데 신자진 수구 삼합되면서 기격으로 바뀌었어요. 이 사주는 신자중 시구 삼합, 편관 삼합 국이 형성되었어요. 편관격은 직업으로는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복잡한 대인관계, 여장부 사주입니다. 이 사주. 돈도 많고 식신이 편재를 생각하고 편재가 편관, 정관을 생각하니까 굉장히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래서 격국이 이제 편관격은 여장부입니다. 여장부. 남자 같으면 이제 두목인데, 편관은 일면 칠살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남자에게는 자식 또는 백모, 조부, 사촌, 형제 등을 표시하고 여자에게는 정혼 내의 남편 또는 남편의 형을 의미한다. 편관의 특성은 금병, 완강, 투쟁, 성극, 훈폭, 고독 등이다. 사람에 따라서는 권력을 믿고 형편을 부러 비난을 사는 경향이 현재하나 일면 혁기가 있어 여러 사람을 두목, 군인 또는 혁격이 될 가능성이 많다. 오늘날 대기 또는 대부하는 사람 중에 편관이 있는 사주를 가진 이가 많다. 사주 속에 식신이 있으면 훈폭 등의 편관의 특성이 억제되어 길상만을 초래하나 편재가 있을 때는 특성이 억제되지 않고 더욱 증가된다. 이 사주는 편관이 있는데 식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는 부귀한 사주팔자예요.
그리고 이제 장성살이 있으니까 초년부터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르고 관계에 출입을 하고, 그리고 이거는 관력이 있는 사주입니다. 사법반 사주예요. 그 이제 목화가 이제 용신이죠. 목화가 용신이면은 신약한 사주니까 가을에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이 큰 태양 병화일주는 얼굴이 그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습니다. 언변이 좋고. 그래서 목화가 용신이니까 나무 불이 대기를 한 사주예요. 그래서 숫자는 3827, 빨간색, 파란색, 봄, 여름에 대기를 하고, 뭐 목은 기역, 기역, 쌍기역, 불은 니은, 리을, 리을, 티귿 이런 것이 대기를 하고, 풍수에는 고층 높이 올라가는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 남향집 그런 풍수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 대운이 초년부터 정미대운이에요. 하대운이 왔어. 이 큰 태양이 재물이 많고 이 물이 많은데 쎄하고 물이 많은 사주인데 불이 약해요. 나무도 약하고. 그런데 불이 도왔어요. 초년부터. 1세부터 17세 정미대운이에요. 겁재상가 도와주고 내가 따뜻해져 운세가 되기라고. 18세 병오 큰 태양과 말이 도왔죠. 병오. 그래서 따뜻하게 되어 내 신강해가지고 이 많은 재물을 감당하고, 28세 을사대운도 정인 비견. 근데 이때 사신 육합 되죠. 그리고 38세 갑진대운도 편인 식신대운, 이때 신자진 수구 삼합되고 결혼운이 있죠. 그리고 48세 계모대운입니다. 이 대운에 대박 나는 대운이에요. 계수는 정관, 토끼 묘는 정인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져요. 57세까지. 53세부터 묘대운인데 지금은 정관대운. 그 영분이 되는 이런 운세예요. 그 시신과 또 무게 합화됩니다. 그래서 내가 신약한 사주에 또 신강해지고. 그런데 이 53세부터는 모신 원진살이 돼요. 그래서 약간은 부부간에 약간 다툼이 있어요. 그런데 작년에 임인년에는 인신 충 때리고 역마니까 약간 내 남편을 극할 수가 있어서 뭐 이태원 참사가 일어날 수 있었고, 작년 임인년 운세는 저 편관 편인이에요. 그런데 외국을 편역해야 되고 편재가 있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원래 계묘년은 정관정인이에요. 원래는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운세인데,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다. 원래 운세는 명리 이익이 많다.
대운도 대결하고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정관, 정인, 내 애교있고 다정해지고 명예권위가 대기하고 정인, 모든 어머니 운이 또 오죠. 그죠? 남편과 어머니 운이 도우니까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 근데 약간은 남편하고 모신, 원진살 다툼이 좀 있습니다. 이 정관 운세는 여자는 얼굴이 미인이 되고 음성이 명랑하고 명예 권위가 좋아지고 용모 단녀하고 인품이 순정합니다. 품행이 당정하고 재지 발선하고 가게가 정통이 되고 정인은 어머니인데 내가 더 학문 지혜 총명이 되고 그 자질 온후 단정해지고 자산 풍부 복수상정 무병실재 산업진흥 가도번영 생리악약합니다. 그 원래 운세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 2월 4일부터 이제 계묘년이죠. 양력 원래 운세 양력 1월달은 그 정관 상관이에요. 약간은 운세는 보통이고 2월달부터 운세가 좋아집니다. 편인인데 약간 역만의 움직임이 있고 3월달 운세가 굉장히 또 좋아져요. 정인. 4월달 병진월은 겁재식신 대기를 하죠. 봄여름 운세가 항상 좋아요. 양력 5월달 정사월도 겁재비견 대기를 하고 6월달 무월도 식신 비견, 7월달 기미월은 상관. 7월달은 좀 운세는 보통입니다. 8월달 경신월은 편재 큰 재물이 떨어져. 9월달 신유월도 도화예요. 정재 재물이 도네. 원래는 하여튼간에 천간지지가 같이 강하게 도우니까 모든 시 강해집니다. 10월달 임술월은 편관식신, 11월달 계해월은 정관 편관 갈육이 되기로 하죠. 12월달 갑자월은 편인 정관, 1월달 을축월은 정인 상관. 이렇게 해서 원래는 365일 운세가 되기로 하다. 내년 53세 갑진년은 편인 식신이에요. 또 목이 동원이가 되기라고. 54세도 을사년도 대길래요. 화가 도우잖아요. 55세 병월도 화가 도우죠. 비견, 겁재. 이 불이 필요한데 불이 동원이가 되길. 56세 정미년도 겁재상관.
57세 무신월은 이제 식신 편재니까 약간 안 좋죠. 56세까지 운세가 되기를. 이 대통령 재임 기간에는 연운은 운세는 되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운도 57세까지 되기를 해요. 그 58세 임인 대운은 약간은 그 편관 편인이에요. 편재가 있으니까 대기를 하고, 68세 신축월은 병신합수 상관, 정재 상관, 78세 경인 대운도 편관 정관이죠. 이 사주는 하여튼간에 뭐 80세, 88세, 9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주는 그 식신이 편재를 성하고 편재가 관성을 성하고 이래서 전형적인 부자 사주예요. 식신 생재가 돼 있고 관록이 대길한 사주입니다. 사주고 뭐 사주도 좋고 뭐 대운도 잘 돌아왔고 이래서 하여튼간에 뭐 67세까지 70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대박 났고 문창성이 있어요. 이 사주 문창성이 강하게 있는데 하여튼 지혜 있고 총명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잘합니다. 잘하고 재물이 이제 많은 사주다. 편강격이다. 편강 신자준 수구 삼합 편강격이고 관살혼잡 되었는데 정관이 신자준 수구 삼합 되면서 기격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초년은 정관이 장선살이니까 높은 벼슬 하는 사주입니다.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나온 사주예요. 월덕 기운이 있고 뭐 천을기는 해유가 천을기인이죠. 돼지하고 닭. 전체적으로 뭐 그 사주는 뭐 사주도 좋고 약간은 그 모험을 하다 이제 약간 파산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뭐 초년의 운세고 지금은 다 지나갔습니다. 잘 지나갔고 대운이 뭐 워낙 좋으니까 뭐 70세까지 크게 부귀하게 잘 사는 사주팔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하고 뭐 궁합은 인자 윤석열 대통령 경진일이고 김건희 여사님은 병신일이잖아요. 그래서 편관 편재 궁합이에요. 김건희 여사가 남자가 되고 윤석열 대통령은 여자 입장이 돼요. 재물이 많이 생기는 궁합이에요. 일지는 신자진 수구 삼합이 형성되어서 궁합은 대길한 그런 궁합입니다.